안녕하세요. 강일기입니다. 요즘 한국 사회가 전반적으로 뭐 성장 중독에 치우쳐져 있는 것 같아요. 다 그런 건 아닌데 많이들 목격되곤 해서 적어봅니다. 인간관계도 인연도 무슨 결혼도 생활도 다 성장에 집중이 되어 있는 게 무슨 말이냐? 성장할 수 있는 관계, 성장할 수 있는 인연, 성장할 수 있는 결혼만 쫓아다니는 이들이 많다는 거죠. 존경할 수 있는 이성만 쫓아다니듯이. 물론 이 냉정한 사회에서 뭐 살아남기 위해 남들보다 뛰어나야 한다는 건 의도치 않게 생겨난 문화일 수도 있어요. 근데 그래도 그렇게 모든 것을 성장에 집착한다면 과연 괜찮을까요? 그러니까 내가 꼭 일 인분만 하면 안 되고 이 인분, 삼 인분, 십 인분 할 줄 알아야만 괜찮은 걸까요? 저는 사실 뭐 정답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어떤 사람에게는 노력하는 과정 자체가 행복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성장에 치우쳐져 있는 삶이 행복할 수 있는 거니까요. 그러나 성장이 없다고 해서 그렇게 극단적으로 치우쳐지는 생각들은 경계할 필요를 느낍니다. 뭐 어떤 관계가 성장이 안 된다고, 뭐 어떤 공부가 성장이 안 된다면 팍팍 막 끊어내리는 것도. 근데 우리 살다 보면 언제 어떤 곳에서 어떤 일들과 어떤 사람과 어떤 상호작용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인생인데, 그 함부로 일일이 하나하나를 근거 없는 이유로 점치는 거는 좀 어리석은 것도 아닐까 생각을 하거든요. 저도 예전에 일을 막 두세 개 할 때가 있었어요. 막 대출금에 유지비에 너무 많이 빠져나가서 힘들던 때가 있었는데, 그때 생각해보면은 뭐 성장이라는 말을 생각할 여유도 없이 그냥 했어야 됐고 그냥 했어요. 그렇게 시간이 그냥 흘렀죠. 정말 바쁘면은 뭐 성장이라는 말도 생각할 필요 없이 그냥 계속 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많은 일이 지나가면서 알게 된 게 꼭 성장이라는 것에 집착을 하지 말고 삼 인분 해야 한다는 강박도 갖지 말고 그냥 일 인분만 하더라도 문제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. 인생이라는 게 결국 자신의 것인데 자신의 것을 남을 위해 이, 삼 인분 해야 한다는 것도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거든요. 저는 어릴 때 멋 모르고 뭐 성공이나 유명함 같은 거 욕심이 있었습니다. 저도. 근데 많은 사람들이 겪죠. 다 그런 탐욕으로 인해서 자기가 젖어지는 거. 그러나 살면서 확실히 알아가는 건 이 세상을 구성하는 절대 다수는 평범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평범한 사람들이 뭐 성장할 수 없는 관계라고 막, 막 끊어내는 그런 모욕적인 일이 절대 합리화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성장하지 못하는 사람을 자신의 잣대로 평가하거나 남을 함부로 평가하는 건 절대 안 된다는 거. 일 인분만 해도 괜찮습니다. 항상 변화하던 모든 문화들, 무슨 뭐 결혼 안 한다, 애기 안 낳는다, 뭐 나라 망했다, 뭐 말도 안 되는 소리, 그냥 어떤 역사를 봐도 어떻게든 지났고 어떻게든 살아냈습니다.
성장한다는 것도 집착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어봅니다. 저는 그냥 오늘도 그저 삽니다. 강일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